안녕하세요. 패션사관학교의 오동입니다. 낮 기온이 십 도로 웃도는 날씨가 지속되면서 이제 완전히 봄이란 느낌이 드는데요. 겨울에는 헤비 아우터로 몸을 가릴 수 있었지만 이제 슬슬 옷이 얇아지고 있어 조심해야 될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번 봄에 오덩이는 어떻게 코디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봄에 주목한 아이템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큰 옥스퍼드 셔츠인데요. 무신사만 봐도 전체적으로 커다란 옥스퍼드 셔츠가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건 아마 시티보이 룩의 영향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작년부터 시티보이 룩의 유행이 시작되더니 올해는 이 유행이 정점을 찍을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그런 점에서 시티보이 룩을 대표하는 커다란 옥스퍼드 셔츠가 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옥스퍼드 원단 자체가 탄탄하고 빳빳하기 때문에 저의 신체의 굴곡을 가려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셔츠라는 아이템 자체가 어떻게 입어도 평타를 칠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참고로 이와 같이 커다란 옥스퍼드 셔츠 제품은 유행을 탈 수 있는 제품일 것 같아 굳이 비싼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여러분들의 주머니 사정에 맞게 적당한 가격대의 제품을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런 셔츠가 오버핏이기도 하고 상의가 넉넉한데 하의가 슬림한 실루엣은 현재 유행하는 스타일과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하의 역시 넉넉한 레귤러 핏 또는 벌룬 팬츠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옥스퍼드 셔츠 중에서도 가장 유행하고 있는 하늘색 컬러의 제품을 입어봤습니다. 해당 제품은 페플의 클래식 오버핏 옥스퍼드 셔츠 제품이며 사이즈는 엑스라지입니다. 가장 큰 투 엑스라지보다 한 치수 작은 사이즈인데요. 애초에 사이즈 자체가 워낙 크기도 하고 투 엑스라지는 제가 구매했을 당시에 품절이었기 때문에 그냥 별 생각 없이 엑스라지를 샀습니다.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보다 좀 더 크게 입고 싶으시다면 투 엑스라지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많고 많은 오버사이즈 옥스퍼드 셔츠 중에 제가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바로 버튼다운 디테일 때문입니다. 페플이라는 브랜드답게 가격 자체가 워낙 합리적인 것도 큰 이유긴 하지만 생각보다 이렇게 커다란 옥스퍼드 셔츠에 버튼다운 디테일이 달려있는 제품을 찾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저는 원래 이렇게 버튼다운 디테일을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디테일이 미국식 스타일을 대표하는 요소이기도 하고 단추를 풀었을 때 칼라 부분이 흐트러지지 않아 정갈해 보이는 매력도 가지고 있는 디테일입니다. 또한 어깨가 너무 큰 경우에는 이 어깨 봉제선이 어깨 라인을 잡아주지 못해 저희 몸의 둥근 실루엣 그대로 드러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해당 제품은 적절한 어깨 넓이로 알맞은 오버핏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착용한 하의는 페플과 같은 계열사인 제멋의 제품이며 색깔도 굉장히 제가 딱 좋아하는 베이지 컬러인데다가 밴딩 팬츠이고 레귤러 핏이 굉장히 예쁘게 떨어지는 제품이라 요즘 제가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처럼 넉넉한 오버사이즈 옥스포드 셔츠와 실루엣적인 밸런스가 잘 맞는 것도 있고요. 컬러 배열도 제 눈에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미디가 조금 밴딩 팬츠 치고는 좀 짧은 것 같아요. 대신 이렇게 커다란 옥스포드 셔츠를 한 개 착용해 준다면 이게 짧은 미디가 가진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좋은 스타일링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한 이렇게 캐주얼한 룩이기 때문에 양말은 꼭 흰 양말을 착용해 주시고 반스의 레드 어센틱을 착용해 주신다면 너무 심심하진 않지만 살짝 위트 있는 그런 시티보이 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스타일 자체가 무난해 보일 수는 있지만 흰 셔츠가 가진 훈훈한 매력과 데님의 캐주얼한 무드, 그리고 정갈한 로퍼가 더해진다면 꾸안꾸 코디로 아주 제격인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굉장히 자주 입는 스타일인데요. 착용한 화이트 옥스포드 셔츠는 예일의 헤리티지 핸섬 댄 셔츠이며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 어깨 단면 오십육에 가슴 단면 육십오 센티미터로 어깨는 딱 정 사이즈지만 가슴 단면이 넉넉하고 옥스퍼드 원단 특유의 빳빳한 텍스처 덕에 체형 보완에 좋아 흰색 컬러의 상의임에도 착용했을 때 신체의 굴곡이 비교적 덜 드러나게 됩니다. 착용한 데님 팬츠는 최근에 자주 소개해드리고 있는 리넥츠의 제품이며 저희 패션사관학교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브랜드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입을 수 있을 만큼 넉넉하게 나온 제품이며 데님인데다 스판이 없는 원단이라 처음엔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데님인데다 스판이 없는 원단이기 때문에 aging이 훨씬 쉽고 금방 몸에 맞춰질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핀턱이 없는 기본 제품이며 핀턱 제품보다 조금 더 작다는 점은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패션사관학교에서 시작한 브랜드인 만큼 클래식한 매력을 담고 있는 청바지 제품입니다. 워싱이 뭐 부위마다 다르지 않고 일정한 데다 과거 데님 팬츠 컬러와 디테일을 살렸기 때문에 최근 보기 드문 색감과 클래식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이런 스타일의 스니커즈나 운동화는 되게 평범해질 수 있고, 그렇다고 포멀하거나 굉장히 트렌디한 구두보다는 이렇게 담백하게 페니로퍼 하나를 딱 신어주시면 더욱 완성도 높은 스타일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옥스포드 셔츠는 아니지만 제가 자주 입는 셔츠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예일의 베스트셀러 제품 중 하나인 스트라이프 핸섬 댄 셔츠로 어깨 단면 오십구, 가슴 단면 육십칠로 어깨는 적당한 오버핏에 몸통은 넉넉한 제품입니다. 어떤 제품이던 입는 방법에 따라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이번엔 클래식한 무드로 연출해 보았습니다. 옥스포드 셔츠에 비해 원단이 조금 얇고 하늘하늘하기 때문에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활용도를 갖춘 제품입니다. 가슴 왼쪽 부분에 예일의 시그니처 캐릭터가 있어 귀여우면서도 preppy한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클래식한 스타일로 연출할 때 위트 있는 독특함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착용한 바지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구르카 팬츠로 밴딩이 없는 제품이라 사십이 사이즈를 구매해 보았는데 저에게는 조금 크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구르카 팬츠라는 제품이 디테일이 확실한 바지이기 때문에 상의에서는 힘을 빼고 입어도 되는 장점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이런 구르카 팬츠가 저희 사이즈로 나오는 경우는 좀 굉장히 드문 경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꾸준히 살펴보시기를 추천해드리고, 구르카 팬츠라는 제품 자체가 클래식한 제품이기 때문에 미디가 좀 긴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교적 덜 나온 윗배만이 노출이 되어 체형 보완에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클래식한 룩을 봄과 여름에 조금 더 산뜻하게 입고 싶으시다면 이와 같이 블로퍼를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착용한 블로퍼는 미라보로의 지주라는 제품으로 보시다시피 볼륨감이 있어 와이드 팬츠와 착용 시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는 제품입니다. 지난 소개팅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틀영의 올데이 셔츠 플래시드 블루 제품인데요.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이며 어깨 단면 오십사에 가슴 단면 육십오 점 오로 제 체형 기준 딱 알맞은 정 사이즈의 제품입니다. 기본적인 셔츠 디테일에 틀영의 시그니처 디테일인 연필꽂이가 달려있어 감각적인 스타일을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오피스룩으로 활용될 수 있으면서 편안하면서 꾸민 듯한 느낌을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원단이 빳빳하며 체형 보완에도 좋아 요즘 제가 정말 자주 입고 있는 셔츠 중 하나인데요. 봄과 여름에 특히 잘 어울리는 원단과 색감이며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자주 입게 될 옷 같습니다. 하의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기본 와이드 슬랙스이며 사이즈는 삼십팔 사이즈입니다. 허리 단면 오십에 허벅지 단면 삼십팔인데다 허리에 밴딩이 달려있어 좀 더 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자주 소개해드렸던 와이드 슬랙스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세미 와이드 핏의 제품이었으며 제가 허벅지가 두껍다 보니 살짝 부츠컷 느낌이 나서 기본 와이드 슬랙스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확실히 허벅지 부분이 조금 더 넉넉하다 보니 알맞은 와이드 핏이 연출됩니다. 컬러는 봄과 여름을 대비해 밝은 베이지 컬러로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요. 전체적으로 밝은 톤이라 신발도 밝은 톤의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베이지 컬러와 잘 어울리면서도 밝은 컬러인 스니커즈를 생각해보자면 역시 독일군만한 제품이 없는데요. 독일군 제품은 워낙에 대중화되었으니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서 가격대도 맞는 제품을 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레이저가 아직 없으시다면 처음으로 검은색 블레이저를 먼저 구매하시고 그 이후에 네이비 블레이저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블레이저만 갖고 계신다면 여러분의 스타일 스펙트럼이 훨씬 다채로워지실 겁니다. 또한 경조사가 있을 때도 활용될 수 있으니 블레이저가 아직 하나도 없으시다면 이번 봄을 맞아 하나 정도 구매하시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제가 블레이저를 입을 때 가장 많이 착용하는 스타일입니다. 블레이저에 셔츠를 입자니 타이를 안 하면 어색하고, 그렇다고 solid 티셔츠를 입자니 뭔가 심심하고, 그래서 스트라이프 셔츠를 착용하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우선 블레이저는 예일의 울 블레이저 제품인데요. 네이비 컬러의 금장 단추가 달려있어 미국식 블레이저의 모습을 그대로 구현한 제품입니다. 하지만 해당 제품은 아예 품절이다 보니 대체품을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파르티멘토의 오버사이즈 drape 블레이저 제품 또는 금장 버튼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으시다면 무신사 스탠다드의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이비 블레이저다 보니 네이비 컬러가 포함된 스트라이프 셔츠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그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제가 지금 이 년 동안 입고 있는 이 집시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으며 어깨 단면 오십일에 가슴 단면 육십일 센티미터로 저희 체형에게는 정사이즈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원단이 탄탄하고 넥라인이나 소매 부분에 다른 원단을 덧대지 않아 더욱 균일한 스트라이프 패턴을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착용한 하의는 저희 패션사관학교에서 새롭게 시작한 브랜드 리넥츠의 제품이며 옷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핀턱이 있어 엉덩이와 허벅지가 조금 더 여유로운 것은 물론 애초에 사이즈 자체가 기본 제품보다는 조금 더 넉넉하게 나왔기 때문에 쉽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기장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저처럼 다리가 짧으신 분들도 두 번만 롤업을 하면 딱 알맞은 기장으로 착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캐주얼하지만 포멀함을 연출하고 싶은 스타일의 가장 좋은 신발은 역시 페니로퍼인데요. 이 페니로퍼는 제가 미라보로에서 가장 좋아하는 신발인 바렐라라는 제품입니다. 가끔 완벽하게 수트를 입고 싶을 때 착용하는 최애 조합인데요. 네이비색 블레이저와 베이지 컬러의 하의는 미국의 아이비리그 스타일을 대표하는 컬러 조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블레이저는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포터리의 제품으로 사이즈가 넉넉하지만 후줄근해 보이지는 않아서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제품 중 하나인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스트라이프 티셔츠와의 코디에도 좋고 이와 같이 포멀한 룩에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어깨 패드가 따로 있지 않으면서 쓰리 버튼에 전체적으로 살짝 동글동글한 느낌이 있는 수트라 저희 같은 체형이신 분들이 자연스럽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한 포터리의 베스트셀러 제품인지라 품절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포터리 특유의 편안하면서도 격식이 있는 제품이라 직장인분들의 출근 룩으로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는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또한 착용한 셔츠는 앞서 소개해드렸던 페플의 옥스포드 셔츠이며 버튼다운 디테일이 있어 타이를 할 때 조금 더 안정적이고 아이비룩에 굉장히 적합한 셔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슬랙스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역작 캐롯 히든 밴딩 슬랙스인데요. 해당 제품은 재입고가 사월 중순에 된다고 하니 그 전에 입고 싶으신 분들께 대체품을 소개해드리자면 가장 유사한 핏이라고 볼 수 있는 loose tapered hidden banding 슬랙스 또는 relaxed tapered hidden banding 슬랙스 또는 그냥 일반적인 tapered hidden banding 슬랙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수요 라이브를 진행할 때마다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시는 제품이라 이번 영상에서 정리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다 보니 저희 체형이신 분들이 많이 찾는 제품인 것 같은데요. 우선 무신사 스탠다드답게 가격 대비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은 물론 스탠다드한 형태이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입어도 스타일에 그렇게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 도화지 같은 제품입니다. 특히 동일 컬러의 슬랙스와 함께 착용할 시 셋업으로도 매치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셋업은 상의와 하의가 이미 정해져 있으면서 전체적으로 단정한 느낌이 들기 때문에 아무렇게나 입어도 꾸민 듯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타일링을 하기 훨씬 쉬운데요. 오버사이즈 블레이저다 보니 와이드 팬츠와 함께 매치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스타일링이 될 수 있으며, 아니면 이렇게 tapered fit의 팬츠를 착용하여 수트처럼 연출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너는 셋업과 다른 컬러의 티셔츠를 함께 입어준다면 훨씬 편안한 스타일이 연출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티셔츠와 착용한 데다 오버사이즈 블레이저이기 때문에 수트와는 다른 셋업의 느낌이 강해 스니커즈와 함께 착용해 주시면 훨씬 편안해 보이고 캐주얼한 셋업 스타일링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제품이죠. 스웨트 셋업을 이번 봄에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몇 번 소개해드렸던 페플의 melange 화이트 컬러의 셋업 제품을 시작으로 스웨트 셋업의 매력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로 최근 스웨트 셋업을 대표하는 melange 그레이 컬러의 셋업을 하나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스웨트 셋업도 셋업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색감과 실루엣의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데요. 또한 코디 고민 없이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원단 특성상 편안한 착용감을 연출할 수 있으면 물론 트렌디한 느낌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스타일입니다. 스웨트 셋업은 비교적으로 원단이 좀 헤비하고 넉넉하기 때문에 저희 체형 기준에서 사이즈 걱정은 크게 고민하실 필요 없고 가장 큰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처음 소개해드릴 스웨트셔츠는 페플의 스웨트 셋업 제품으로 가장 스탠다드한 형태인 제품입니다. 따라서 과한 오버핏이 아닌 정사이즈의 핏을 보여주는 제품인데요. 해당 제품은 현재 품절 상태인 렉스 투웨이 셋업 제품인데 거의 동일한 느낌으로 출시된 투웨이 에센셜 후드 집업으로 대체하실 수 있습니다. 실루엣이 너무 크지 않기 때문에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충분히 좋지만 추운 겨울에 발마칸 코트나 기타 아우터로 함께 레이어드 했을 경우 상당히 매력적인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거기에 비니까지 딱 써주면 정말 귀엽겠죠? 따라서 가볍고 쉽게 스웨트 셋업을 처음으로 접하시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스웨트 셋업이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한 실루엣을 보여주기 때문에 신발 역시 동글동글한 에어포스와 같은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해당 제품 역시 페플의 제품인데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제품과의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으로 더 풍성한 실루엣과 기모가 있어 원단이 조금 더 헤비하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단품으로 착용 시 굉장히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데요. 컬러 역시 가장 대중적이고 아이코닉한 melange gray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기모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봄이라 부르기 좀 애매한 추운 날에도 아니면 가을에 입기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또한 벌룬 핏이라고 해서 무조건 풍성한 것이 아니라 바지 밑단의 조거 디테일이 자연스럽게 핏을 연출해주기 때문에 부해 보이지 않는 귀엽고 동글동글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핀턱 디테일이 있어 허벅지 부분에 조금 더 볼륨감이 있기 때문에 스웨트 셋업을 입을 시에 발생하는 민망한 부위의 노출이 덜 드러나게 되어 허리를 덜 숙여도 되는 인체공학적 특성까지 갖춘 제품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앞서 소개해드렸던 제품과는 다르게 실루엣이 좀 더 풍성하기 때문에 겨울에 아우터와 함께 매치하기에는 조금 불편하고 핏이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품으로 착용 시 워낙 예쁜 제품이라 이 정도 단점은 크게 눈에 거슬리지 않는데요. 스웨트 셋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저는 이 제품도 역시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동글동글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신발 역시 동글동글한 제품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